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남일보 아나운서 이혜원입니다. 지금 이 소리 들리시나요? 이 맑고 이 공기마저도 너무나도 달콤하게 느껴지는 저는 지금 성주 가야산 국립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풍경 보이시죠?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이렇게 참별이와 곰돌이가 나와 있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제가 이 공기 좋고 또 물도 맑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곳을 참별이와 곰돌이와 함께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가자!
높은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고 가을 단풍과 어우러지는 풍경이 아름다운 산. 언제나 그렇듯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성주 가야산. 저와 함께 성주 가야산을 알아보러 떠나보실까요?
와, 여기 진짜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지? 완전 최고지? 대박이지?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우리 자연환경 해설사님께서 완전 재밌는 체험 준비하셨대. 빨리 가보자고? 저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해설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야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참별이랑 곰돌이랑 제가요, 여기 오면 해설사님을 만나면 엄청 재밌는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어떤 체험인가요?
바로 루페 체험입니다.
와, 뭔가 렌즈 같기도 하고 망원경 같기도 하고 이게 뭔가요? 이렇게 보는 건가?
네, 이 이름은 루페라는 건데요. 작은 현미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눈을 갖다 대고 나무를 이렇게 가까이 갖다 대면 평소보다 10배로 확대되어서 관찰해 볼 거예요.
아, 네, 좋아요.
가야산 생태탐방원부터 이어지는 가야산 에움길. 뜻 그대로 빙 둘러 천천히 걸어가면서 자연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 이 길을 걸어왔는데 여기 이렇게 커다랗게 높이 있는 나무들은 이름이 뭘까요?
오, 글쎄요. 뭘 것 같아, 얘들아? 이 소나무는 아닌 것 같고 무슨 나무인가요?
이 양쪽으로 길게 서 있는 나무들은 다 물오리 나무입니다. 예전에 오리나무라고 있었어요. 오리는 이제 2km의 거리를 말하는데요. 그 거리마다 심었다 해서 오리나무예요.
아, 꽥꽥 오리가 아니라 오리, 다섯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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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무 껍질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 눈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네. 아, 저기, 네.
네, 그래서 숲속의 CCTV라고도 불리는 별명을 가진 물오리 나무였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럼 물오리 나무를 요 루페로 한번 관찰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사람 눈을 닮은 나무와 생강향이 나는 풀잎, 산과 자연이 주는 신비로움에 색다른 재미를 체험해 볼 수 있었답니다.
방금 따서 향이 향이 확.
오! <gasps>
천천히 자연을 즐기며 에움길을 걷다 보니 저희를 기다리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팀장님 저기 와 계시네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연환경 숲 해설사님과 함께 이 애운길을 걸어서 왔거든요. 정말 공기도 너무 좋고 이 경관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 애운길에 아주 특별한 길이 또 새로 생겼다면서요.
바로 이 길인데요.
아, 네, 이 길인가요?
가야산에 여러 가지 탐방로 구간이 있지만 저희가 51년 만에 신규로 탐방로가 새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신규 탐방로를 개방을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기존의 이 탐방로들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거든요.
보통 가야산이라고 하면 합천 가야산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이해를 하시는데 그 이유가 이제 성주에서 가야산을 종주할 수 있는 길이 합천 쪽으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 구간이 개설됨으로 해서 성주에서 종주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새로 생긴 게 바로 이 길입니다.
그러면은 저도 그런데 우리 시민분들이 이 소식을 듣고 빨리 이 길을 걸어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예.
언제부터 또 걸을 수 있을까요?
네, 지금은 안타깝게도 이제 들어가실 수가 없고 여러 가지 이제 편의시설들을 설치 중에 있거든요.
네.
그런 게 다 확충이 되면 저희가 내년 초에 정식으로 개방을 할 계획입니다.
역시 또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사실 오늘 좀 걸을 수 있을까 하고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왔는데 걸을 수 있나요, 저는?
오늘은 특별히 걸으실 수가 있는데요.
아, 너무 다행입니다.
저희가 사전에 미리 가야산 사무소랑 미리 협의를 해서 오늘은 살짝 저희가 한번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가 얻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최초로 이 신규 탐방로를 걸을 수 있는 거네요. 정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팀장님 함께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 푸릇푸릇한 풍경. 선조들이 이용했던 옛길에 자연을 간직한 51년. 전국 12대 명산 성주 가야산의 새로운 탐방로는 눈과 귀를 자극하는 새로운 길이었는데요.
옆에 계곡 물소리가 정말 시원하게 들리거든요. 아, 이 신규 탐방로 매력을 벌써부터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내년에 이제 개설이 된다고 하니까 꼭 찾아주셔서 이 신규 탐방로의 가야산의 아름다운 경치와 또 다양한 생물들 직접 경험하시고 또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야산 탐방로는 백운동에서 시작하는 만물상 또 용기골 코스가 유명한데요. 이번 신규 탐방로는 가야산 생태탐방원부터 출발해 상왕봉, 칠불봉으로 이어져 만물상, 용기골 코스로 내려오는 가야산 종주 코스. 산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이번 가야산 신규 탐방로는 새로운 경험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 저희가 이렇게 또 신규 탐방로를 완주를 했습니다. 오, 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사실 이 성주군 체육회가 이 가야산 사랑 가을 산행, 이 숲속 음악회까지 주최를 하면서 이렇게 정성을 쏟고 계시잖아요. 이 가야산 행사에 이렇게까지 진심인 이유가 있을까요?
예. 가야산을 알리기 위해서 그 영남일보와 또 성주군 체육회 또 성주군 관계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행사를 주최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내년에는 이 신규 탐방로가 추가가 되는 걸까요?
예, 지금 부지런히 공사를 해서 내년에는 이제 이 행사를 우리 신규 탐방로에서 출발해서 칠불봉까지 갈 수 있도록 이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주 가야산 화이팅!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가야산 등산을 마치고요. 마지막 순서로 이 성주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또 애정하시는 자칭, 타칭, 성주바라기 이 성주군의 군수님을 찾아뵙습니다. 이병환 군수님이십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가야산 등산을 하고 왔는데 와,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 아니나 다를까 올해 성주 10경을 발표를 했는데 그중 1경이 성주 가야산이더라고요.
성주 가야산은 우리 오랜 기간 동안 성주 군민의 삶의 터전이고 자부심이었고 성주가 주인임을 강조하는 의미에서 특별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성주 가야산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신규 탐방로를 개통을 하기 위해서 또 특별히 군수님께서 아주 정성을 들이셨다고 들었어요.
저희 성주군에서는 아주 20수년 전부터 이 종주 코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번번이 실패를 했습니다. 해인사 측의 협조 없이는 이 신규 탐방로가 개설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느끼고 해인사의 스님들을 정말 아침으로 찾아뵈면서 한 43일간 정성을 들였습니다.
43일간이요. 그러면은 신규 탐방로 개통의 1등 공신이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군수님.
국민들이 원하니까 국민들이나 또 산을 좋아하는 등산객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은 열어주자는데 같이 의견 일치를 봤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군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군수님께 퀴즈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가야산과 또 성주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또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알프스 산맥 관광, 가야산 신규 탐방로 관광 어떤 걸 택하실 건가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우리 성주 군민들은 가야산부터 올라가서 그 평생에 한 번은 만물상 꼭 봐야 되고 칠불봉 정상은 꼭 올라가 봐야 됩니다.
네. 네. 1억 받고 에베레스트 등반, 한 푼도 받지 않고 이 가야산 등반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진짜 1억을 줍니까?
<laughs> 진짜 드릴 겁니다.
<laughs> 국민들을 위해서 그래도 가야산 등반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여러분. <laughs> 우리 성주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군수님이십니다. 이렇게 군수님과 인터뷰 나눠봤고요. 이 신규 탐방로가 개척이 된 만큼 성주 가야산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가야산의 절경과 이 풍광을 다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성주 가야산 화이팅!
국민들의 터전, 가야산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고 풍요와 번영을 기원하는 사람들. 단풍이 드는 가을, 성주 가야산이 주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그리고 오늘.